화성의 첫 번째 집은 지구의 기술과 우정을 담아 지어졌습니다. 태양광 패널로 에너지를 얻고 바이오돔에서 우리의 식량을 재배합니다. 우리는 생존을 넘어 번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화성에서의 삶은 지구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도 배우고 성장하고 꿈을 꾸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일상이 펼쳐집니다. 화성은 우리에게 끝없는 호기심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며 지구에서는 불가능했던 새로운 발견을 이어갑니다. 화성에 있는 자원은 우리의 새로운 기회입니다. 물과 광물을 찾아내어 우리의 생활을 지원하고 지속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지구와 화성이 하나의 커뮤니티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기술과 지식, 사랑과 우정을 오가며 더욱 강해집니다. 화성을 우리의 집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는 환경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조금씩 화성도 지구처럼 푸른 생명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100년 후 화성은 더 이상 붉은 행성이 아닙니다.